안녕하십니까. 애로우잉글리시 화살영어의 최재봉입니다. 제목부터 한번 보실까요? 원어민 사고로 관계사와 접속사만 바로잡아도 영어가 길어진다. 여러분, 영어로 길게 말하고 싶은 것이 우리의 목적 아니겠습니까? How are you? Fine, thank you, and you? 이런 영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고 싶은 말을 길게 길게 만드는 것이 우리의 로망입니다. 그런데 길게 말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예전 영어로는요, 문장을 외울 수밖에 없죠. 긴 문장을 외워서 만들려고 해봐야 그것도 참 쉽지 않습니다. 생각도 나지 않아요. 열심히 외울 때는 외울 때는 뭔가 하는 듯해요. 그러나 실전에서 원어민을 만났을 때 그 앞에서 바로바로 만들어내지 못하면 여러분 대화라는 걸 못하는 것입니다. 문장 보시겠습니다. 야, 이 정도 길이의 문장만 말할 수 있다면 대박이죠. 요즘 말로, 그죠? 지금 이 말은 사실 이 그림에서 나온 겁니다. 이 장면에서 나온 것입니다. 교황이 지금 뭔가 하면 지금 어떤 개들하고 지금 시간을 보내고 있는 것을 영어로 길게 말하고 싶은 거예요. 그냥 우리가 영어를 배운 것은 저 뒤에서 뒤집는 용도, 그냥 뒤에서부터 어떻습니까? 산에서, 그죠? 실종된 여행객들을 구출한, 그들이 구출했기 때문에, 그죠? 예, 또 막 돌아와야 돼요. 막 돌아와야 돼요. 예, 유명해진 적이 있는 그 개들과 함께 교황이 시간을 보내고 있다. 놀고 있다. 이렇게 해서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한국말을 생각하는 게 더 복잡해요. 그냥 영어에서 접속사 관계사가 있는 얘기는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순서대로 말을 만들어 가다가 어떤 필요에 의해서 그냥 써주고 앞으로 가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영어의 사고방식을 가지고 우리가 말을 쉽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역시 그림이라는 거 봐주셔야 되겠죠? 머릿속에서 번역하고 해석하고 또 문법 배웠던 거 좀 써먹어가면서 영어를 복잡하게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그냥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는 순서대로 The Pope, 교황께서 plays, 놀고 있다 그러면 좀 그렇잖아요. 시간을 보낸다. 그죠? 예, 즐기고 있습니다. 그죠? 그랬을 때 당연히 함께하는 대상이 누 뭔가 봤더니 예, dogs, 개들이에요. 자, 근데 이 개들이 어떤 개인지 궁금하잖아요. 그 끝난 말에서 그 내용을 좀 더 더 설명하고 싶을 때, 그 개들에 대해서 좀 더 말하고 싶을 때 그냥 나가면 돼요. Who. 예. 원래 개들일 때는 which라고 써야 되지만 이 개들을 사람처럼 생각했어요. 그 개들이, 어, 개님들이라고 해야 되나요? 예, 그 개들이, 자, 또 동작 나옵니다. 봤더니 어, 지금 한 적이 있다 이거예요. 그것이 바로 뭔가 하면 유명해졌다는 거죠. 바로 그때 뭡니까? 예, 유명해졌는데 그리고 난 다음에 유명해졌다 그러니까 이제 because를 이용해서 이유가 뭔지, 뭐뭐 때문에라고 돌아오는 것이 아니고 쉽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유는 그 이유가 바로 무엇인가 하고 봤더니 와, they, 그 개들이요. 그죠? 예, 한 적이 있었어요. 어떻게? rescued, 구했다는 거죠. 구한 대상이 뭔가 봤더니 lost travelers, 실종됐던 바로 여행객들입니다. 그리고 in, 둘러싸고 있는 그 장소가 어디였는가 하면 the mountain, 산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 뒤에서부터 거꾸로 막 뒤집어 올라오시면서 이렇게 해석하는 것만 했던 그 영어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영어를 하는 목적은 만드는 것입니다. 만들기 위해서는 주인공에서부터 나아가며 가까운 순서, 움직이는 순서, 이 원리 하나로 충분합니다. 여기에 좋은 도구가 되어주는 것이 접속사, 관계사 이런 것들입니다. 거꾸로 뒤집어서 해석하는 용도가 아니고 앞으로 나가면서 말을 만드는 용도입니다. 자, 우리 순서대로 만들면서 다시 한번 길게 한번 나가볼까요? The Pope, 교황이 뭡니까? Plays, 예, 놀고 계십니다. 그죠? With, 함께한 대상은 dogs, 개였습니다. 그 개들이 봤더니 who, 개들이 뭡니까? have, 한 적이 있었다 이거야. 그것이 바로 뭔가 하면 와, become, 되었다는 거죠. 어떻게? famous, 유명하게. 그리고 그 이유가 뭔가 봤더니 because, 그 개들이 they, 그죠? 한 적이 있었던 일은 바로 rescued, 구조했다는 겁니다. 구조한 대상은 바로 보시는 것처럼 lost, 길을 잃고 실종된 travelers, 여행객들이었고 그 장소가 둘러싼 그곳이 바로 mountains, 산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간단하게 접속사 관계사만 원어민 방식으로 바꾸어졌을 때 길게 말을 만들 수 있는 멋진 도구로 살아나는 경험을 하신 겁니다. 이제 여러분이 연습하고 훈련하고 움직이시면 되겠죠? 감사합니다. 애로우잉글리시 최재봉이었습니다.